자, 당귀를 이렇게 올리고요. 이렇게 돼지고기를 구워서요. 아, 제가 혼자 맛있게 먹으려고 합니다. 지금 천막에 와서 개판이에요. 천막에 다 날리고 해가지고 간신히 보수하고요. 이렇게 고기를 구워 먹고 있습니다. 제가 개판이라는 건요, 보시면은 다 뻥뻥 뚫려 가지고요. 아, 이렇게 다 난리가 났어요. 고기 구워 먹고 나서 진라면 두 개 끓여 먹으려고요. 아, 예, 진짜 오늘 이거 다시 또 보수를 하고요. 아, 난리도 아니에요. 그래도 맛있게는 먹어야죠. 자, 당귀가 다 익었어요. 당귀를 넣고, 이게 명이나물, 어, 산마늘 김치하고요, 삼부추하고 이렇게 김치를 담았어요. 거기다가 고기를 딱 올려가지고, 음, 맛있겠죠. 아, 맛있겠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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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음, 맛있어요. 돼지기름에 이렇게 당귀가 익어가면서요. 아, 정말 맛있어요. 두릅도 한번 데쳐가지고요. 이렇게 구워서요. 아, 초장을 찍어 먹으면은요, 음, 그 맛이 고소하고 맛있어요. 맛있겠죠? 음, 맛있다. 자, 삼겹살을 이제 다 먹어가고요. 이렇게 소갈비살도 올려서요. 이것까지 먹을 겁니다. 조금 소갈비살 더 먹고 그 다음에 라면을 끓여 먹을 겁니다. 제가 보기보다 상당히 고기를 많이 먹어요. 이야, 삼부추가 산마늘 밑에 깔려 있어 가지고요. 못 봤습니다. 있는 거 뻔히 알면서도. <laughs> 야, 양념은 기본 양념이고요. 음, 음, 맛있다. 보약이죠, 보약. 다 먹었어요. 지금 아가들이랑 강아지들이랑 먹고요. 두릅은 이렇게 있습니다. 저는 두릅을 좋아하질 않아요. 딱 한 번 먹고요. 그래서 두릅밭이 그렇게 많아도 두릅은 아예 채취하러 다니지도 않습니다. 딱 이거면 좋게요. 한번 먹으면은요. 자, 물이 끓고요. 당귀를 집어넣고 라면을 끓일 겁니다. 자, 펄펄 끓고 있습니다. 한 번 더 마지막에 넣고요. 끓여서 먹어야지요.
야, 맛있겠죠? 이제 먹어야 되겠다. <laughs> 참당귀를 넣고 이렇게 라면을 끓이고 있습니다.